안녕하세요. 유가남의 생각입니다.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? 어, 요즘에 아주 메타버스도 핫하고 여러 가지 이슈들이 뜨겁게, 로봇도, 로봇도 핫하고, 음, 막 뜨겁게 시장이 달아오르는 것 같기도 하고, 미국장이 어, 어제까지 쉬었었기 때문이기도 한데 시장은 긍정적으로 좀 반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바닥을 잡았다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? 비트코인도 갑자기 상승을 하고 있고 어, 흐름이 좀 좋아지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고요. 물린, 물린 회사 투자하고 있지만 너무 일찍 투자를 했었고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화장을 안 하고 다닐 줄은 몰랐다. 마스크를 쓰니까 화장품 매출이 줄어들고 중국이 봉쇄해서 줄어들고, 그래서 저는 거의 이만 원대, 만 팔천 원 그때 샀다가 어디까지 가나 두고 보자 했는데 구천구백 원까지 내려왔다가 이제 만 사천 원 정도를 회복했습니다. 하지만 어, 곧 실내 마스크 해제 관련한 발표가 이십 일 정도에 나온다고 하잖아요. 그렇다면 어, 화장품 회사가 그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지금 막 메타버스 막 날아가고 막 로봇 회사도 날아가는데 어, 소외된 회사를 왜 이렇게 공유하냐 하면은 글쎄요, 저와 같이 고통 중에 고난 중에 있는 분들과 마음을 함께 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. 아모레제 우우 좋은 회사죠. 네, 아, 아모레지우 좋은 회사고 그 우선주이기 때문에 배당을 더 이번에 받겠죠. 배당을 줄 걸로 보이고 시총이 구백억 정도 되고 뭐 매출은 사조, 아주 배, 주당 배당금 한 사백 원 정도 줄 것 같아요. 그러면 한 삼 퍼센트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? 유보율도 뭐 칠천 퍼센트나 되고 굉장히 좀 뭐랄까요, 기대할 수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좀 천천히, 나는 천천히 투자하고 싶다, 너무 무리하고 싶지 않다, 이런 분들은 저와 동행해도 되지 않을까. 네, 그냥 뭐 한, 한 분기 한 육 개월 이렇게 지켜보고 있으면은 호재 뉴스 간간히 들리고 뭐 중국 열리고 하다 보면 네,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오늘은 가볍게 요렇게 짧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